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한국에서는 초, 중, 고등학생들의 주식을 하는 일이 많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냥 폭파 시키는게 낫겠다. 수리비가 없어서 결국은 빌딩을 이렇게 철거하고 말았습니다. 한국에서는 남성이 여성보다 세상을 더 그만 살고 싶어 한다 라고 합니다. 데이터를 통해서 살펴봅니다. 한국에서는 유모차보다 150만원짜리 개모차가 더 잘 팔리고 있다는 내용을 외신이 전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파키스탄은 부유한 나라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천연가스가 발견이 되면서 세계 4위의 가능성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10센트짜리 동전이 50만 달러에 팔릴 수 있는 값어치, 도대체 무슨 일일까요? 세 쌍둥이는 타고난 걸까요? 아니면 부모의 교육일까요? 명문대에 동시에 합격한 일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인기 있는 방송인 백종원 씨의 더본코리아, 매 회사 매출의 40%는 여기에서 난다고 합니다. 그리고 상장에 대한 소식 전합니다. 남편의 고민, 외출 후에 씻지 않고 자는 아내 때문에 힘들다라는 소식입니다. 오늘도 세계의 정보, 시사, 상식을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반갑습니다. 9월 10일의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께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한국에서는 추석 연휴가 이번 주말부터 시작이 되는데 불구하고 9월 달인데도 불구하고 35도를 연일 지금 찍고 있습니다. 또 미국에서는 서부 쪽이 많이 덥습니다. 연일 말씀을 나누시기로는 9월 달이면 가을이고 가을이면 이제 천고마비의 계절이 아니냐라고 얘기들을 하심에도 불구하고 많이 덥습니다. 건강 꼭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요. 첫 번째 소식입니다. 한국에서 초, 중, 고등학생들이 주식을 하는 일이 많다고 합니다. 저 또한 한국의 제 주변 사람들을 통해서 듣다 보면 중학생들이 그렇게 주식을 한다라는 얘기를 왕왕 듣고 한 달에 어떤 경우에는 평균 기본적으로 한 30만 원씩 이상을 이익을 창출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일이 있더군요. 한국 내 개인 주식 투자자 중에서 1인당 1억 원어치 이상의 상장 주식을 보유한 초중고생 2,900여 명이 가진 1인당 주식 평가액이 평균 4억 5천만 원을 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안도걸 더불어민주당 의원실이 9일 한국예탁결제원 자료를 분석한 결과를 보면 초, 중, 고등학생 세대인 8살에서부터 19살까지의 내국인의 주식 보유자는 지난해 말 기준 58만 1257명으로서 총 4조 5321억 원어치의 코스피, 코스닥, 코넥스 상장을 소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중에 1억 원 넘게 보유한 2,921명은 1인당 4억 5,293만 원어치를 갖고 있었다고 하고요. 반면에 1억 원 미만의 상장 주식을 가진 학생 14만 4,584명은 1인당 555만 원어치를 보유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보유금액 1억 원 기준으로 나눈 1인당 주식 자산의 격차는 81.6배로서 전 연령대를 통틀어서 가장 컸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한국 내 상장 주식의 투자자 간 자산 격차가 두 번째로 큰 연령대는 20대였고요. 1억 원 초과 보유자의 13,493명이 1인당 3억 5,120만 원씩 갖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서 1억 원 미만 보유자 1인당 주식 자산 528만 원보다 66.4배가 더 많았다라고 합니다. 세상이 많이 바뀌었죠. 게임만 하는 나이인데 불구하고, 나가서 뛰어놀 나이인데 불구하고, 학원 열심히 다녀야 되는 나이인데 불구하고 주식을 하는 초중고생들에 대한 내용도 한번 짚어봤습니다. 그냥 폭발시키는 게 낫겠다. 수리비가 없어서 결국은 폭발을 시키는 빌딩이 있습니다. 허리케인으로 파손이 된 미국의 루이지애나주의 한 고층 건물이 수리비가 2,200억 원을 감당하지 못하고 결국 철거가 돼버렸습니다. 8일 AP통신 등에 따르면 전날 루이지애나주의 레이크 찰스의 22층 빌딩 허츠 타워가 폭파 해제가 됐습니다. 철거 당시에 건물 안에서는 연쇄적으로 폭발음이 들리더니 건물 전체가 거대한 먼지구름을 일으키며 한 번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높이 94m의 허츠 타워는 1983년에 지어졌다고 합니다. 2008년 허츠 인베스트먼트 그룹이 매입을 했고요. 40여 년간 이 지역의 대표적인 마천으로 꼽혔으나 높은 공실률이 문제로 지적이 돼 왔다고 합니다. 한때 이 건물에 캐피탈 원 뱅크가 입주를 해 있어서 캐피탈 원 타워로도 불리기도 했다고 합니다. 도시의 상징적인 빌딩은 2020년 허리케인 로라와 델타의 피해로 심각하게 파손이 되면서 흉물로 전락이 됐다고 합니다. 건물 소유주인 허츠그룹은 건물의 복구 비용으로 약 1억 6천만 달러, 한화로는 2237억 원이 될 것으로 추산을 했고요.
헐츠그룹이 비용을 감당하지 못하면서 건물은 일부 창문이 깨지고 방수포가 덮인 상태로 4년간 방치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건물 매각에도 나섰지만 인수자가 나타나지 않자 결국 철거를 결정했다고 합니다. 건물을 폭파 해체하는 데에 드는 비용은 700만 달러, 약 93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고요. 레이크 찰스 닉 헌터 시장은 이번 철거를 두고 시원섭섭합니다 라며 시는 여러 개발 회사들과 이 건물을 보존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으나 어려운 과제라는 것이 판명이 났다라고 말합니다. 건물 부지는 여전히 헐츠의 소유로서 향후 토지 사용의 계획은 알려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보수하는데 2,200억 원 상당 1억 6,700만 달러가 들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 그냥 포기를 하고 700만 달러를 들여서 철거를 했다. 폭파 해제를 했다. 라는 내용입니다. 한국에서는 남성이 여성보다 세상을 더 그만 살고 싶어 해서 생을 마감하고 있다고 합니다. 데이터를 가지고 한번 또 상식적으로 짚어보죠. 베이비 부머 세대, 늘 말씀을 드리지만 1946년서부터 1965년생들이 속속 고령층으로 진입을 하면서 고령사회가 급격하게 진행되는 가운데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는 황혼 자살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80대 이상의 고령 남성의 자살자의 수가 연령대의 여성과 비교를 해서 무려 5배나 많다고 합니다. 가부장 문화에 익숙했던 노년 남성이 개인화된 사회에 적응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 원인으로 분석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10일 날은 세계 자살 예방의 날인데요. 한국생명존중희망재단이 공개한 2022년 연령별 남성 생애 마감하는 사람들의 숫자는 10만 명당 60대까지는 40명 안팎이었지만 70대는 60명이 넘고 80대를 넘어서면 무려 120명에 육박한다고 합니다. 이 같은 황혼 자살은 남성이 여성보다 3배가량 많았습니다. 여성은 30명입니다. 올해도 크게 다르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1분기 80대 이상의 남성의 자살률은 25.59명인 것에 반면 같은 연령대의 여성은 5.9명에 그치면서 5배 넘는 차이를 보였다고 합니다. 추세가 이어져서 2분기에도 80대 이상은 29.2명으로서 동연령대 여성에 비해서 5배 넘게 차이가 났고요. 고령층의 생을 마감하는 사람들의 대부분은 나라에서 남성이 여성에 비해 높게 나타나는 것이 일반적이다라고 라고 얘기를 합니다. 고령층의 생애 마감하는 율은 대부분 나라에서 남성이 여성에 비해서 높게 나타나는 것이 일반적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지만 한국에 있어서의 고령 남성은 세계에서도 유독 높아서 주목을 해야 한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공통된 의견인데요. 전문가들은 남성 고령자들이 개인화된 사회 분위기에 적응을 못하는 상황에서 이를 뒷받침할 복지 제도가 부족한 점이 정신적인 우울감을 만들어내고 있다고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안타깝습니다. 사회에서 각종 고령자들을 위한 프로그램, 고령자들이 좀 더 제2의 제3의 터전을 마련할 수 있는 재교육이라고 그러죠. 재교육이 필요하겠죠. 그리고 심심하다, 할 일이 없다, 무료하다라는 부분을 없애줄 수 있는 그러한 프로그램과 정치권에서 또 행정권에서의 서포트할 수 있는 여러 정책들이 필요한 듯 싶습니다. 한국에서는 아이를 낳지 않는 게 큰 문제죠. 그런데 아이를 낳으면 뭘 쓰나요? 유모차를 씁니다. 유모차의 가격이 요즘에는 몇십만 원에서 몇백만 원 사이를 하고 있죠. 그런데 이 개모차라고 있습니다. 유모차가 아니라 개모차. 반려동물들, 즉 개와 고양이를 태우고 다니는 이 유모차. 그런데 150만 원짜리도 많이 팔리고 있는 모양인데 문제는 숫자적으로도 더 많이 팔리고 있다고 합니다. 무엇이? 개모차가. 세계 최저 수준의 출산율을 보이고 있는 한국에서 유모차보다 반려견을 태우는 이른바 개모차가 더 많이 팔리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 외신도 관심을 나타내고 있다고 합니다. 8일 미국의 일간 월스트리트저널은 서울발 기사에서 최근에 한국에서 출산율은 낮아지고 반려동물의 수는 늘면서 반려동물용 유모차 판매량이 유아용 유모차를 넘어섰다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은 한국에서 아기의 수는 감소하고 있지만 지난해 등록된 반려견의 수는 2018년 대비 2배 이상으로 증가를 하면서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다라며 이로 인해서 반려견용 유모차 판매가 급증을 하고 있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신문은 G마켓 자료를 인용해서 지난해 처음으로 반려견용 유모차 판매량이 유아용 유모차를 넘어섰다고 설명을 하면서 올해 상반기에도 같은 추세를 유지했다고 밝혔습니다. 한국의 스타필드라든지 각 쇼핑몰에서는 펫을 입장시켜서 같이 실내에서 운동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정책을 많이 요즘에 펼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유모차 굉장히 많이 보입니다. 그런데 유모차에 보면서 앞에서 이렇게 쭉 오는 유모차를 볼 때, 아유, 아기가 참 이쁘게 생겼겠지. 엄마 아빠를 딱 보고 나서 아이가 몇 살이나 됐을까라고 관심 있게 쭉 쳐다보면 대부분은 아이가 아닙니다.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는 그 유모차들을 끌고 다니는 젊은 커플들이 대부분 제가 봤을 때는 거의 한 80%는 유모차 안에 아이가 없는 일들을 보고서 저도 깜짝 놀라기는 하는데 말입니다. 이 반려동물 용품 쇼핑몰인 펫프렌즈의 경우를 보면 개 유모차의 판매량은 2019년 대비 4배로 늘었고요. 고급 개 유모차 브랜드 에이버기의 프리미엄 모델 가격은 대당 $1,100, 약 150만 원에 이른다고 합니다. 원래 이 업체는 유아용 유모차도 출시했으나 최근에 한국 사업부는 이 부분을 정리하고 개 유모차에 올인하고 있다고 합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은 미국 등 여러 선진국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반려견을 위해서 생일 파티를 열고 개집을 호화롭게 꾸미며 애지중지하고 있다는 실태를 알리고 있습니다. 한국이 이들 나라와 다른 점은 한국의 합계 출생률은 0.72명으로서 한 명에도 못 미친다는 겁니다. 한국 젊은이들 사이에서는 결혼, 출산, 육아보다도 반려견을 키우는 것을 선호하는 경우가 적지 않으며 백화점과 식당, 거리 등에서 아이가 탄 유모차 대신에 개모차를 끌고 가는 모습이 이제는 흔한 풍경이 됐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파키스탄이라는 나라 아실 겁니다. 물론 핵도 보유를 하고 있죠. 그런데 이 파키스탄이라는 나라가 부유한 나라가 될 수도 있을 듯 싶습니다. 왜냐? 천연가스를 발견했는데 이게 세계 4위의 매장량을 갖출 수도 있다라는 점인데요. 한번 짚어보죠. 우리나라에서도 이 파키스탄 사람들 참 많이 보죠. 한국 쪽에서는 노동력에 대해서 보충을 하는데 가장 많이 들어오는 나라 사람들 중에 한 나라가 파키스탄 나라 사람이기도 한데, 파키스탄의 영해에서 대규모 석유 및 천연가스의 매장층을 발견했다라고 보도가 나왔습니다. 8일 돈뉴스 TV 등 현지 매체에 따르면 모하마드 아리프 전 파키스탄 석유 가스 규제국의 직원은 전날 돈뉴스 TV와의 인터뷰에서 파키스탄이 한 우호국과 3년간 조사를 진행한 결과 해당 결과에 대한 성과를 얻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만 우호국이 어느 나라인지는 알려지지 않았는데요. 아리프는 예상된 매장량과 실제 매장률이 같은지에 대해서는 보장할 수 없다며 신중한 입장을 보이고는 있는데, 그는 매장량이 파키스탄의 에너지 수요를 충족할 수 있을지는 매장량 규모와 개발 속도에 달려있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이어서 매장 탐사에는 약 50억 달러의 투자가 필요하고 한화로는 6조 7천억 원입니다. 성과를 낼 때까지는 4년에서 5년이 걸릴 수 있다라며 탐사 과정에서 중요 지하자원을 추가로 발견할 수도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파키스탄 영해에서 실제로 석유와 가스가 생산이 된다면 파키스탄의 경제 상황이 크게 바뀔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파키스탄은 현재 경제난으로 외부의 지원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현지 매체는 이번에 발견된 매장층의 매장량이 알려져 있지는 않았지만 파키스탄은 석유 및 가스 매장량 면에서 전 세계 4위국에 오를 수도 있다고 전했습니다. 현재 세계의 석유 매장량 1위 국가는 베네수엘라 34억 배럴이며 사우디아라비아, 이란, 캐나다, 이라크가 그 뒤를 잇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세계 4위국에 오를 수 있다. 무엇 때문에? 석유 및 가스 매장량 면 때문에. 한국도 지난 몇 달 전부터 저 남쪽 지방 쪽에 매장량에 대한 긍정적인 소식을 알리면서 탐사를 시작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어떠한 이유에선 정치권의 얘기를 다 떠나서라도 좋은 소식이 있기를 또 기대해 봅니다. 10센트짜리 동전 여러분들 아시죠? 요즘에 잘 쓰시나요? 잘 안 쓰죠. 사실 쿼터만 많이 씁니다. 25센트짜리 50만 달러의 가치를 가지고 있답니다. 10센트짜리가 50만 달러. 자, 수십 년간 자취를 감춰서 수집가들도 보기 힘들었던 전설의 동전이 미국의 오하이오주에서 발견이 됐다고 외신이 보도했습니다. 지난 8일 AP통신은 40년 넘게 금고에 보관이 돼 있던 10센트, 약 140원 정도가 되는 거죠. 요즘에 환율로 따지면. 동전을 물려받은 세 자매의 사연을 전했는데요. 세상에 두 개밖에 존재하지 않는 이 동전은 1975년 샌프란시스코 조폐국이 주조를 해서 판매한 기념 수집가용 주화로서 주화 앞면에 프랭클린 루즈벨트 대통령 초상 아래에 샌프란시스코 조폐국을 의미하는 S 글자가 실수로 빠진 것이 특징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오류가 있는 화폐는 희소성이 인정이 되면서 수집가들 사이에서 아주 높은 가치를 인정받는다고 하는데요. 화폐 수집 전문가로 온라인 경매 누리집을 운영하고 있는 이안 러셀이라는 사람은 이 동전의 가치를 50만 달러, 한화로는 6억 7천만 원으로 추정했다고 AP는 전하고 있습니다. 동전 두 개 가운데 자매들이 갖고 있지 않은 나머지 하나는 지난 2019년 한 경매에서 45만 6천 달러에 낙찰이 됐고 몇 달 뒤 개인 수집가에 다시 팔렸다고 합니다. 화폐 수집 전문가들 사이에서 이 동전들의 소재는 1970년대의 이래 오리무중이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러셀은 이 동전들은 수십 년간 보이지 않았다라며 수집가와 판매업자 대부분이 이 동전을 본 적이 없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들 자매는 오류 동전 두 개 가운데 하나를 최근 숨진 오빠로부터 물려받았다고 합니다.
이들의 오빠가 어머니와 1979년 첫 번째 오류 동전을 18,200달러에 샀었다고 하고요. 현재 화폐의 가치로 따지면 9만 달러, 즉 1억 2,063만 원 정도에 달하는 액수라고 합니다. 그 당시 1979년에 18,200달러에 샀었다면 그것도 그 당시 알면서 샀었다는 거죠. 낙농업자였던 자매들의 부모는 이 동전이 든든한 자산 구실을 할 것이라고 봤고요. 자매들 가운데 한 명은 오빠에게 종종 희귀한 동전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지만 지난해까지 직접 본 적은 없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러시아는 7년 전부터 자매들의 오빠로부터 동전의 존재에 대해서 들었지만 그동안 비밀을 지켰다라고 AP는 전하고 있습니다. 계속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또 우표 생각이 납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초등학교 때, 즉 7살, 8살, 9살 이때에 우체국 앞에 가가지고 밤을 새면서 추운 날 아침에 우체국의 문이 열기를 기다렸다가 우표를 모으는 것을 한동안 했었던, 너희들은 취미가 뭐니? 라고 적으라고 했을 땐 당당하게 우표 수집이라는 단어를 썼던 그 지난 날이 있었는데요. 더 문제는 뭐냐 하면 지금 그 우표들이 다 어디 갔는지 하나도 모르겠습니다. 어디에다 뒀는지조차도 모르겠습니다. <laughs> 여러분들도 우표 수집을 취미로 가지셨던 분들 계시나요? 혹은 이렇게 희귀성으로 해서 자산가치로 버신 분들도 계시나요? 세 쌍둥이는 타고난 걸까요? 아니면 부모의 교육일까요? 혹은 이름을 잘 지어서 그럴까요? 명문대에 동시에 합격하는 일이 있습니다. 최근에 홍콩 HK01 등 외신에 따르면 중국 푸젠성 낭안시 출신의 삼둥이 홍일란, 홍기란, 홍선란이 동시에 푸저우 대학교에 입학을 했다고 합니다. 세 쌍둥이의 이름의 중간의 글자는 이, 기, 성으로서 함께 태어나서 함께 승리하다는 동음의어라고 합니다. 이들의 모친이 이름을 지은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름의 영향일까요? 세 쌍둥이 중에서 첫째인 이란 씨는 자매들이 일상 공부에서 서로 경쟁하고 서로의 장점을 배우고 함께 발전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세 자매의 대학 입시 점수는 정확히 일치하지는 않았고 선택한 대학도 달랐으나 우연의 일치로 푸저우 대학교에 나란히 합격했다고 합니다. 각각 정보시스템과, 국제경제무역과, 광물정보처리공학과 등에 합격을 했다고 합니다. 세 쌍둥이가 각기 개성이 다 다른 모양입니다. 그죠? 메이저, 즉 전공을 선택하는 게 전혀 다르네요. 그죠? 삼둥이의 뛰어난 성과에 지역교육재단은 한 명당 1만 위안, 약 188만 원의 장학금을 전달했다고 합니다. 한편 이 푸저우 대학교는 중국의 푸젠성 푸저우에 있는 국립종합대학교로서 푸젠성 정부와 중국 교육부가 공동으로서 1958년에 설립을 했다고 합니다.
지난해에는 US News World Report 글로벌 대학 순위에서 세계 531위, 아시아 대학 중에서는 111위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뭐 순위만 본다 그러면 얼마나 대단한 학교겠느냐라고 의심을 가질 수도 있지만 중국 쪽과 홍콩 쪽에서는 명문대로 얘기를 하는 모양입니다. 그런데 세 쌍둥이가 문제 일으키지 않고 아주 똑같이 공부를 열심히 한 부분이 화제가 되고 있네요. 한국에서는 방송인이라고 해야 되겠죠. 또 외식가라고 사업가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이 백종원 씨. 더본코리아라는 회사를 가지고 있죠. 대표입니다. 그런데 이 더본코리아가 요즘에 상장을 하려는 가운데 분위기 속에서 돈가스의 브랜드의 문제가 좀 되고 그쪽에 계시는 프랜차이즈의 사장님들과의 문제점 때문에 지금 조금 미뤄지고 있죠. 연돈 돈가스. 그런데 회사 매출, 즉 더본코리아라는 회사 매출의 40%는 여기에서 난다고 합니다. 좀 상식적으로 알아두시죠. 백종원 씨의 더본코리아에서 가지고 있는 프랜차이즈는 이런 회사도 이 회사 거였어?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시지 않습니까? 뭐 피자면 피자, 스파게티, 국밥, 떡볶이, 커피, 고깃집 안 하는 게 없죠. 기업가치 약 4천억 원을 목표로 코스피 상장을 추진하고 있는 외식 프랜차이저 운영사인 더본코리아가 매출의 절반을 저가 커피 체인점인 백다방, 중식 체인점인 홍콩반점에 의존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한국에 갔을 때는 자주 이용을 하는 두 개의 프랜차이즈입니다. 홍콩 반점의 짜장면 맛 괜찮습니다. 그리고 탕수육도 괜찮은데 다른 일반 중국집보다 한 1,000원, 2,000원씩이 좀 싸죠. 백다방 같은 경우에는 저는 커피를 잘 마시지 않는 사람이지만 다양한 종류의 음료수가 저가로서 품질도 괜찮고 또 많이 보입니다. 그래서 이용을 하고 있는데 또 도장을 찍죠. 쿠폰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쿠폰 10장 모으면 한 잔 공짜로 먹기도 하죠. 10일 더본코리아가 금융위원회에 제출한 증권신고서에 따르면 올 상반기 백다방 매출은 789억 원으로서 같은 기간 더본코리아 전체 매출 2113억 원의 37.34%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백다방의 매출 비중은 지난해 말 34.9%보다 2.44포인트 올라서 더본코리아가 운영하는 25개 외식 브랜드 중 가장 높았다고 합니다. 더본코리아가 사업 다각화를 내세우면서 가맹사업의 매출 비중이 85.1%에서 83.3%로 줄기는 했지만 정작 백다방의 매출 의존도는 높아지고 있는 겁니다. 백다방의 점포수는 2020년 말 721곳에서 금년도 2024년도 상반기에는 1594곳으로 2배 이상 늘었습니다. 같은 기간 홍콩 반점이 236곳에서 288곳, 롤링 파스타가 66곳에서 126곳, 역전 우동이 135곳에서 202곳으로 늘어났는데 백다방의 점포 확장이 양적으로나 비율적으로나 가장 공격적이었다는 겁니다. 더본코리아의 외형 성장을 백다방이 견인했다라고 해석할 수 있는 대목이죠. 문제는 백컴매. 백컴매가 뭔지 아십니까? 한국의 대표적인 저가 브랜드입니다. 백다방, 컴포즈 커피, 메가커피. 아주 대부분 다 저렴하죠. 2,000원 미만이면 커피 먹습니다. 3분했었던 국내 저가 커피 시장이 포화 상태에 도달한 데다가 최근에 3X 라지 커피, I'm 1리터 커피, 100억 커피 등 신생 초저가의 브랜드들이 등장하면서 경쟁이 더욱 심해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죠. 더본코리아라는 회사를 이끌고 있는 백종원 씨. 그런데 전체 매출의 40%는 백다방과 홍콩반점이 차지하고 있다. 이 정도만 상식적으로 좀 알아주시는 것도 어디 가서 잘난 척 하실만 하겠죠. <laughs> 그렇습니다. 남편의 고민이 있습니다. 외출을 한 이후에 도대체 씻지 않는 아내 때문에 힘들다 라는 얘기인데요. 언뜻 제목만 보면 남성분들이 더 지저분하지 않느냐라고 생각하는 게 이제 고정관념인데 여성분들도 안 씻는 사람이 참 많은가 보죠. 외출 후에 씻지 않는 아내 때문에 고민이라는 남편의 사연이 전해졌습니다. 9일 직장인 익명 커뮤니티 블라인드에는 최근에 퇴근하고 안 씻는 와이프라는 제목의 글이 올라왔습니다. 작성자 A씨는 말 그대로 아내가 외출하고 와서는 저녁에 씻지를 않습니다. 퇴근하고 와서는 에어컨 있는데 있다가 왔다면서 안 씻고 아침에 일어나서 샤워하고 출근합니다. 라고 운을 뗍니다. 여성분들은 저녁에 머리 잘 안 감죠. 아침에 드라이하고 머리가 눌렸다라는 이유 때문에 저녁에 대부분 머리를 안 감습니다. 사실 개인적으로는 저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항상 불만입니다. 왜냐면 알러지 때문에 그러는데 다시 그저께부터 알러지가 심해져 가지고 지금 목소리가 요즘에 그리고 제 얼굴이 눈이 깜빡깜빡하고 있죠. 피곤합니다. 알러지 철에는 왜 이렇게 피곤한지 모르겠습니다. 이어서 그래도 집 밖에 나갔다 와서 각종 먼지나 진드기 붙여 들어왔을 텐데 씻으라고 하면 어차피 나보다는 깨끗하다고 하면서 안 씻는다라고 전합니다. A씨는 어제 오늘 친구네 부부랑 펜션 다녀왔습니다. 어제는 밤늦게까지 야외에서 고기 구워 먹고 자기 전에 당연히 안 씻고 오늘 하루 종일 더운데 밖에 돌아다니고 집에 와서 또 안 씻길래 씻으라고 좀 했더니 발은 씻었고 내일 아침에 샤워한다고 하더라 라고 털어놨습니다. 그러면서 아내한테 침대에서 내려가라고 하니 알겠다면서 애들 방에서 잔다면서 갔더라. 어떻게 해야 하나? 나한테 유세 떤다는 식으로 말을 하는데 이건 어떻게 고칠 수 있냐는 식으로 의견을 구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한번 말씀을 나눠보시죠. 여러분들. 어떻게 고쳐야 될까요? 이런 여성분은. 아내분이 이런다 그러면 어떻게 고쳐야 될까요?
해당 사연을 접한 누리꾼들은 여름에는 아침 저녁으로 씻어야 되는데 피부과 의사는 샤워 너무 자주 하는 게 오히려 안 좋다고 하더라. 일부러 그러는 거 아니냐? 이건 이혼 사유 아닌가요? 등의 다양한 반응을 보였는데요. 우리 시청자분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눈팅만 해주신 분들도 감사드립니다. 좋아요만 눌러주신 분들도 감사드립니다. 알람 설정 놓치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